여러분 반갑습니다. 꾼입니다. 오늘 다시 돌아온 마크 건축 시간. 오늘 건축할 거는요, 이쁜 천사 구미호 리카님 팬께서 일하셨던 차라 이유 중에서 오션테일에 있는 차라를 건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션테일의 차라 건축할 때 필요한 블럭은요, 갈색 양털, 노란색 양털, 연두색 양털, 흰색 테라코타, 분홍색 양털, 검은색 양털, 흰색 양털입니다. 그럼 바로 건축 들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갈색 양털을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다가 바닥에다가 4칸 설치. 1, 2, 3, 4. 다음 첫 번째 칸에서 한 칸 띄워주신 다음 두 번째 칸이랑 네 번째 칸에다가 각각 설치해 주시고 여기 가운데를 설치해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다음 이어서 이 세 칸을 한 칸씩 설치해서 올려주세요. 다음 여기 끝쪽에다가 한 칸 설치. 똑같이 여기 두 칸 채워주시고 이어서 두 칸을 더 앞으로 가주셔야 됩니다. 다음 이어서 여기 맨 끝쪽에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 이어서 이쪽도 하나 둘, 그리고 이제 이쪽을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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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해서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를 한 칸씩 설치해서 다시 한 번 더 올려주신 다음 여기 옆으로 한 칸 튀어나오게 설치, 이어서 옆으로 한 칸 더, 그 다음 이어서 이쪽 여기에서 아래로 따다다다닥 해서 바닥까지 쭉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이어서 맨 끝쪽에서 한 칸 띄워주신 다음 여기 나머지 세 칸 설치해서 채워주시고 이어서 위로 한 칸 더 올라가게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위쪽에다 다시 한 번 더 설치해 주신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하나 둘, 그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위로 하나 둘 셋, 그 다음 이어서 이쪽을 전부 다 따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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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 끝쪽으로 와주시고 여기 끝쪽에서 옆으로 하나 둘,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첫 번째 설치했던 거에서 흰색 테라코타, 그리고 여기 주변을 갈색 양털 이용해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 가운데다가 연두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다가 노란색 양털 한 칸, 다음 양옆을 갈색 양털 이용해서 설치해주세요. 다음 노란색 양털 위에다가 갈색 양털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옆쪽에다가 연두색 양털 한 칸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옆쪽에다가 갈색 양털 한 칸, 다음 연두색 양털 위쪽에다가도 갈색 양털 한 칸, 다음 이쪽 갈색 양털에서 안쪽으로 두 칸 가주시면 됩니다.
여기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 끝쪽에서 옆으로 하나, 둘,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첫 번째 칸에다가 흰색 테라코타, 그리고 이쪽 주변을 갈색 양털로 이렇게 덮어주신 다음 이 아래쪽에다가 연두색 양털, 그리고 이 위에다가 노란색 양털, 그리고 이어서 양옆을 갈색으로 따따, 이어서 따따, 다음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한 칸 설치. 다음 여기 이쪽 갈색 양털 옆쪽으로 한 칸, 이어서 위로 한 칸, 다음 이어서 이쪽에다가 연두색 양털 한 칸, 다음 이어서 이쪽 위에다가 갈색 양털, 그리고 이어서 옆으로 하나, 둘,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대각선 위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쪽부터 반대쪽 끝까지 따다다다닥 설치해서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이랑 이어서 이쪽이랑 한 칸씩 비워주시고 나머지만 이렇게 튀어나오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내려와 주셔서 여기 맨 아래쪽에다가 노란색 양털을 쭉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다가 연두색 양털을 쭉 설치, 그 다음 이 연두색 양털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노란색 양털을 쭉 설치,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노란색 양털 위에다가 연두색 양털을 쭉 설치, 다음 다시 한 번 더 노란색 양털로 쭉, 다음 이제 나머지 이제 여기 위에 양 옆에 나온 빈칸은 연두색 양털로 딱, 그리고 이어서 반대쪽도 딱 하면 이렇게 해서 이제 오션테일 차라의 몸통이 간단하게 완성되었어요. 쉽죠? 이제 머리 만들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 끝쪽에서 한 칸씩 띄워주신 다음 각각 두 번째 칸에다가 이렇게 톡톡 튀어나오게 설치해주세요. 다음 이쪽 보이시죠? 이쪽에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옆으로 하나, 둘, 세 칸 먼저 가주세요. 그 다음 이어서 여기 맨 간 거에서 맨 마지막 쪽에서 위로 한 칸 튀어나오게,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하나, 둘, 이어서 여기 아래쪽도 똑같이 하나, 둘, 다음 이어서 이쪽에서 여기 한 칸 올라가 주신 다음 여기 보이시죠? 이쪽에서 옆으로 하나, 둘, 셋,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아래쪽에 한 칸 톡 튀어나오게 설치. 다음 여기 한 칸 올라온 데 있잖아요. 여기 첫 번째랑 여기 두 번째 칸에다가 각각 분홍색 양털로 2 곱하기 2 사이즈를 딱딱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옆쪽에다가 갈색 양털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 반대쪽 머리카락도 만들기 들어갈게요. 똑같이 여기 한 칸 튀어나오게 설치했던 거에서 위로 두 칸, 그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이쪽은 두 번째 칸부터 이제 한 칸 올려주시고 이어서 옆으로 쭉. 다음 똑같이 여기 올라온 거 첫 번째 칸이랑 두 번째 칸에다가 각각 분홍 양털로 2 곱하기 2 사이즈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여기 세 번째 칸에다 갈색 털 한 칸 올라오게. 다음 여기 끝쪽은 갈색 털로 두 칸. 다음 아래쪽에서 위로 한 칸 올라오게 해주신 다음 이어서 옆으로 하나 둘 셋. 그 다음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한 칸 튀어나오게. 다음 이어서 검은색 양털로 이쪽이랑 여기 분홍색 위쪽에다가 한 칸씩 각각 설치해주세요. 다음 흰색 테라코타를 들어주신 후 이쪽이랑 이제 여기 옆에다 이렇게 각각 한 칸씩 설치. 그 다음에 이 위로 한 칸, 그래서 옆으로 한 칸, 위로 한 칸에서 차라의 귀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 갈색 양털을 들어주시고 이쪽 귀보다 한 칸 더 높게 갈색 양털을 이렇게 한 칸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안쪽으로 다시 한 칸, 그 다음에 이쪽에서 위로 하나, 둘, 셋 하면 돼요. 그 다음 이쪽에서 검은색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이쪽 위에다가 검은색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쪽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검은색 한 칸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이 위는 다시 검은색 양털로 이렇게 한 칸 꼭지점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제 반대쪽 이제 머리 테두리 만들러 가도록 합시다. 여기 끝쪽으로 와주신 다음 이쪽에서 위로 총 5칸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1, 2, 3, 4, 5. 그 다음 이어서 안쪽으로 한 칸, 그리고 이어서 위로 1, 2, 3. 그 다음 이어서 다시 안쪽으로 한 칸 해주시고 위로 갈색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검은색 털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다 다시 한 번 더 꼭지점 검은색 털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이쪽에다가 검은색 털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다가 다시 한 번 더 갈색 털 딱 해주시고 이쪽이랑 저쪽까지 이렇게 쭉 바라보고 따다다다다다닥 해서 이렇게 일자로 이어주시면 이제 오션테일 차라의 이제 겉에 머리 테두리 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얼굴이랑 나머지 이제 쓰고 있는 모자, 그리고 이어서 그 안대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현 아래로 내려와 주세요. 그리고 흰색 테라코타를 들어주시고 이 목 부분을 설치를 해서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 아래쪽도 이렇게 이어서 바로 채워주신 다음 여기 목 부분이랑 이어지는데 이쪽 흰색 테라코타 위에다가 검은색 털을 한 칸 설치, 이어서 여기 옆쪽으로 한 칸, 그 다음에 이어서 이쪽에서 각각 꼭지점 위로 한 칸씩 각각 설치해 주신 다음 원래 밑에 있는 거 부셔줘서 이렇게 웃는 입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여기 가운데다가 흰색 테라코타 한 칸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다가 한 칸 설치, 그 다음 이어서 이쪽으로 해서 위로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차라의 한쪽 눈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주신 다음 이쪽에서 흰색 테라코타로 이쪽 검은색 양털에서 위로 하나, 둘, 셋. 다음 이쪽 흰색 테라코타에서 안쪽으로 검은색 양털을 이렇게 하나, 둘, 셋 칸 설치. 그 다음 이어서 맨 아래쪽부터 해서 옆으로 하나, 둘, 위쪽도 똑같이 하나, 둘, 맨 위도 똑같이 하나, 둘 해서 3 곱하기 3 사이즈로 만들어 주신 다음 맨 위쪽에서 다시 안쪽으로 한 칸 튀어나오게, 그 다음 이어서 이쪽부터 해서 꼭지점으로 한 칸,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꼭지점으로 한 칸, 그 다음 이어서 이 위에다 다시 꼭지점 한 칸 해주시고 이쪽에서는 옆으로 한 칸 더, 그 다음 이어서 다시 한 번 더 꼭지점 한 칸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 여기 보이죠? 이쪽 꼭지점에서 위로 한 칸에서 이어지게, 그 다음 이어서 이쪽부터 해서 이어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해서 반대쪽까지 쫙 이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흰색 양털로 이쪽 여기 검은색 양털과 이쪽 검은색 양털 사이에다가 한 칸 설치, 그 다음 이어서 반대편에다가도 두 칸 설치하고 이어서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해서 반대쪽까지 쫙, 위쪽도 똑같이 여기 빈칸을 흰색 털 따다다다다다다닥 설치해서 전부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 다음 이렇게 하면 이제 오션테일 차라에 이제 쓰고 있는 모자가 완성됐고요. 이제 여기 얼굴 테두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흰색 테라코타를 들어주신 후 이쪽 볼따구 옆으로 와주세요. 이쪽에서 이어서 차라 여기 눈 두 번째 칸 높이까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맞춰주신 다음 안쪽으로 한 칸, 그다음에서 이쪽에서 위로 하나, 둘, 그 다음 이어서 여기서 다시 안쪽으로 한 칸, 그 다음에 이어서 여기 위에다가 한 칸, 이어서 옆쪽에다가도 한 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 안대 위쪽 네 칸을 전부 다 흰색 테라코타로 설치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제 그럼 여기 안쪽은 전부 다 이제 흰색 테라코타, 나머지 전부 다 갈색 양털로 하면 됩니다. 일단 채고 와서 마지막 인사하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구미호 리카님 이쁜 천사 구미호 리카 팬님께서 일하셨던 차라의 이유 중 오션테일의 차라를 건축 완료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건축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른 건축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